세상을 살아가면서 생로병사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또 때로는 건강하지만 때로는 질병의 고통 가운데서 신음하고 고통당하는 때가 있다가 일정한 시간이 흘러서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표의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그래서 우리 일상은 일반적인 일상생활과 질병의 고통을 겪는 생활하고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마치 믹스가 된 것처럼 건강했다가도 컨디션이 나빠지고 뭐 세상에 그 어떤 사람보다도 괴력을 엄청난 힘을 발휘할 것 같다가도 힘도 전혀 쓰지 못하는, 얼굴도 아주 아름답고 건강미가 넘치고 팽팽하고, 그리고 온몸에 근육질도 있고 누가 봐도 건강미가 넘치고 참 대단한 사람, 파워 있는 사람인데, 아, 하룻밤 자고 나서 어떤 때는 수족이 불편하고 어떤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전화를 해보면 아유, 그 양반 입원한 지가 벌써 몇 달 됐다고. 아, 그런데 들어갈 때는 걸어 들어갔는데 지금 누워있다고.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또 어떤 사람들은 직전까지도 건강했다가 아 갑자기 갑자기 하나님의 정하신 바에 따라서 부름을 받아. 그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돌연사했다. 갑작스럽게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다. 세상 사람들은 참 어쩌다가 그런 일이 있었나 하고 의아하게 생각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사람이 태어나서 사는 것, 그리고 질병의 고통과 여러 탄식할 만한 근심과 걱정거리, 뭐 기쁘고 박장대소할 일도 있지만 거의 한 오십 대 오십으로 이를 만큼 우리 일상은 파도타기처럼 산을 넘고 또 산등성이를 넘는 것처럼 물을 건너고 또 물을 건너면 또 산이 있는 것처럼 이 굴곡 있는 인생사인 것을 우리가 부정할 수 없죠. 그래서 이것이 인생이로구나, 이런 주제 단어가 생각날 만큼 우리 일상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길거리에서 걸어다녀서 오고 가면 아, 전철 타보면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버스도 새벽부터 첫 출근하는 분들이 다섯 시간 넘어가면 얼마나 많이 이동하는지 몰라요. 전철이 새롭게 운행이 시작되는 그 첫 시간부터 마지막 운행을 이제 정지하고 업무를 마치는 그 시간까지 엄청난 사람들이 이동을 하는데, 자, 겉으로 보면 다 멀쩡하고 건강하고 다 행복한 것 같아도, 그러나 그 내면에 들어가 보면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참 우리 대한민국의 수도권, 그 중에서도 서울에 보면 대형 병원은 다 있잖아요. 그런데 그 병원에 가면 아, 예약자들이 줄을 서 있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진찰받으러 온 사람들이 아, 대기를 하는데 한 시간도 좋고 두 시간도 좋고 대기를 해야만이 진찰을 받고 때론 처방을 받고 수술하는 데는 왜 이렇게 더딘지. 그래서 병원 가면 아, 사람들이 다 여기 몰렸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병동을 지나고 병실을 가다 보면 야, 건강한 것이 참 제일이구나. 사람이 아플 때는 서럽고 마음 아프고 어, 답답하고 어, 불편하고 건강이 제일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을 세 자매의 가정, 그 일상이 수시로 그 마을에 들어가서 오늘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있는 가정에 들어가 가지고 종종 들러서 아마 식사도 많이 하셨겠죠. 그리고 말씀도 주셨을 거예요. 위로도 하고 친구처럼 지냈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급보가 전해졌는데, 아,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고 사역하시는데 급보가 전해왔는데 친구 같은 나사로가 다 죽게 생겼다는 거예요. 백방으로 수소문해봤지만 병을 치료시키기에는 불가능하고, 아, 이제 불치의 병, 시한부 인생이 됐다는 비보가 자꾸 들려와요. 그런데 한 가지 저들이 희망을 가진 것은 예수님이 좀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고, 주님이 오시면 치료되고 회복될 수 있겠다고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급보를 보냈지만, 왠지 오늘은 왠지 예수님께서 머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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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체 또 지체, 무관심한 듯 아, 냉정하게 예수님께서 급보를 받으시고도 다른 때 같으면, 여느 때와 같으면 쏜살같이 달려가셔서 아니 왜, 왜 무슨 일이냐고 이렇게 하셨던 분이 오늘 본문에 보면 의도적인 것인지 예수님께서 지체하고 계셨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아주 분명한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가 본문 문맥상 보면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이 있으셨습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속이 타들어갑니다. 난 도대체 소식 전화 파발을 보낸 지가 언젠데, 아, 우리 예수님, 아, 뭐 우리를 무시하는 거야 뭐야, 아유 우리가 주님 앞에 한 게 얼만데 하고 예수님 앞에 서운한 감정을 갖고, 아 그런데 예수님은 오시지 않고 나사로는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이해 불가고 적지 않게 친구처럼 지냈던 그들도 오해가 얼마나 충천에 올라오는지. 우리가 오늘 본문을 쭉 끝까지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 그 가정을 찾아가지 않습니까? 마르다와 마리아의 그 표정이 <laughs> 예전과 같지 않았어요. 뭐 주님 오시던가 말던가, 사람 죽고 나서 온 무슨 이유야, 뭐 무슨 소용이 있어, 뭐 이런 태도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서 불편한 기색을 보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 초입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잠든 나사로를 깨우러 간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을 잠들었다 표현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영면했다. 하나님께서 잠시 잠을 자게 했지만 다시금 깨우는 시간이 있다. 이런 기대감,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그런 표현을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저나 여러분들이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 시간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생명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신데 우리 사람들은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망. 아이고 이제 끝났다 이거죠. 아니에요. 잠들었습니다. 잠시 자는 것입니다. 부활을 고대하면서 잠시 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잠시 지금 잠이 들었다, 이런 표현이 맞겠죠. 육체가 잠이 들었어요. 영혼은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그러다가 장차 주님 오시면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주님께서 그 엄청난 천군 천사와 함께 임재하실 때 저도 부르고 여러분들도 부르고 살아있으면 바로 변화체가 돼가지고 여러분 죽음을 맛보지 않고 주님의 부름 따라서 끌어올라가 주님 앞에 가서 서게 되겠죠. 그러나 죽었다면 여러분 순서가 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분명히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먼저 죽은 사람이 먼저 부활한다고 말씀했어요. 바울이 우리보다 먼저 죽은 자가 있는데 그들이 먼저 부활할 것이라. 우리가 그들을 앞서지 못할 것이라. 여러분, 아주 중요한 부활에 대한 소망과 재림 은혜 사상에 바울은 꽉 붙잡혀서, 그래서 인생 살다 보니까 아유 뭐 인생 뭐 없더라고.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가장 중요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그래서 바울을 톡 치면 십자가, 톡 치면 예수, 톡 치면 예수, 십자가, 부활. 여러분, 이 중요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서 복음을 증거했는데 바울의 몸을 보면요, 참 키도 작고 몸도 가냘프고 병약해가지고 늘 사랑하는 주치 누가가 그와 함께 동역하고, 그래서 그 선교 사역에 있어서 주치를 대동한 만큼 여러분 참 그가 몸이 허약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나요? 아유, 약 달고 살고 있네. 병을 달고 있어. 왜 그렇게 살아? 아유, 참 고단하겠네. 여러분, 그런데 바울이, 목회자 바울이, 선교사 바울이 그의 일상이 질병의 고통과 싸우고 있었는데 너무 마음 아프고 서럽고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항변하듯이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제발 좀 이 가시를 좀 빼달라고. 그랬더니 무슨 소리야 바울, 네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것까지도 네가 감당해야지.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니까, 아, 돌이켜 보니까 병든 몸도 감사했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고백했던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그거 깨닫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산전수전, 공중전 뭐 경험하지 않은 것이 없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 후서에서 바울이 경험했던 그 어려움들 참 어, 다 읽어 열거하려면요 끝이 없죠. 그래서 바울만큼 고생한 사람이 있을까? 바울의 일대기 보면 그렇잖아요. 강의 위험에다가 배고픔에다가 추위에다가 매복조가 그를 죽이려고 하는 자에다가 매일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사십에 하나 가만 매일 갖다가 서너 번씩 맞고, 아, 고통을 당하고, 일상이 일상이 가난과 서름과 압박과 병약함과 그리고 추위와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 추적조가 있기 때문에 늘 숨어 살아야 되는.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는데 숨어서 언제 잡혀 죽을지 몰라요. 늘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유대교주의자들과 또 정치인들이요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늘 쫓아다녔어요. 어디를 가든지 정적들이 숨어서 바울을 주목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고. 여러분, 그가 뭐 중죄를 지었습니까? 아니에요. 생명의 복음 붙잡은 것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 전한 것 때문에, 예수님 부활이 바로 우리의 부활이라고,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지만 그 다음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고 부활이 있다는 사실을 증거한 것 때문에 잡혀서 죽을 위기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이거 바울 수괴, 바울 수장, 바울 대장, 저를 잡아서 죽여야만이 이 예수교, 야수교가 더 이상 전파되지 않는다고. 여러분, 그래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거죠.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만 죽으면 끝난다고 얼마나 공격했는지. 다윗은 안 그랬나요? 여러분, 다윗도 약 십여 년 동안 쫓겨 살았어요. 참 어떻게 인생이 이렇게 될 수 있나. 그러니까 그가 이십 대 초반부터 이제 서른 살에 왕이 될 때까지 아, 천하 없는 명장 다윗이요, 아, 사울왕에게 쫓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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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서름 많이 받는 생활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그래서 죽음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맡기고 갔더니 오히려 맡기고 살았더니 순탄하고, 맡기고 살으니까 성령이 임재하고, 맡기고 주님 앞에 온전한 중심으로 기도했더니 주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래서 수시로 다윗은 기도대장이었잖아요. 찬송대장이었잖아요. 전도대장이었잖아요. 수시로 시편해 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간증하고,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신다고, 그분을 의뢰해야 된다고 전도대장이에요. 그리고 이 시를 보면은 그 시가 얼마나 아름답게 수금을 직접 악기를 연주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서 찬양하면서 찬양, 기도, 찬양, 기도, 찬양 반, 기도 반, 찬양 반, 기도 반. 여러분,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 다윗인데 얼마나 복된 삶을 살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인생론적으로 보면 참 고생도 좀 센 표현으로 아유 그냥 개고생했나 봐 그런 표현을 하는데, 다윗이 사실은 그런 고생 많이 했죠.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베드로도 요한도 마찬가지. 신앙의 인물 가운데 고생 안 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와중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했죠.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나사로가 잠들었어요. 자, 본문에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사 절부터 십일 장 사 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아, 예수님은요 죽을 때를 기다리셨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매정하게 들릴지 몰라도 죽어야 역사가 나타나지. 당사자들의 입장에서 들으면요, 저 양반이 우리는 죽기를 바라는 거야 뭐야. 그런데 예수님은 의도성 있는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영광을 위한 병이다. 그 당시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나사로가 죽었는데 그 죽은 나사로를 무덤까지 가셔가지고 야, 돌을 굴려내라. 그런 식으로 나사로야 나오라고 예수님께서 호통을 치듯이 명령하시는, 나사로가 수족이 배로 동인 채로 나왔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족이 배로 동였는데 어떻게 나옵니까? 주님이 하시니까 나왔죠. 여러분, 주님 명령에 순응하지 않을 자가 어디 있습니까? 돌들도 소리를 지르고 주님 앞에서는 무화과 나무도 바싹 타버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의 권세 창조주신 그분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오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요. 깜짝 놀랐죠. 서운한 감정을 갖고 있었던 마르다도 마리아도 아이고 예수님이 이러려고 그러셨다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 당시엔 잘 몰라요. 지내놓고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려고 이러셨구나라고, 그 당시에는 불편하고 오해도 있고 마음 상하고 상처도 깊고 너무 힘겨워가지고 아 도무지 세상 못 살겠다고 아우성쳤던 사람들도 몇 년 지나고 일정한 시간 지나고 나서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은 할렐루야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마치 성전 미문에 앉아있었던 앉은뱅이가 성전으로 뛰쳐 들어가면서 춤을 추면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데, 자, 오늘 나사로 이야기 생각했습니다. 잠든 나사로를 주님 깨우셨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자. 주님은 생명의 주권자요 살리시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오셨다는 것을 이 가정을 통해서 나타나시고 모든 사람들이 목도에 보게 하고 영광 받으시려고 그랬는데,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일상 가운데 이런 능력과 기적의 역사와 살리는 역사, 여러분 죽이고 깨지고 파산하고 아, 고통스럽게 괴로움 가운데 슬픔에 잠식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돌이켜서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는 그런 역사로 오늘 하루도 체험되시고 능력 안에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주옵소서.
꼈냐바 빨라니올라 올리시시.
하나님 도와주시고 살려주시고 영을 도와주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아버
말씀대로 분별하게 아버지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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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나의 등기
하나님 아버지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한다라 샤나와 꼈나와 신야바 할랄리라와 꼈나와 신야바 빨라니올라 올리시시냐바 마마말라니올라 주께서는 동정과 지켜 만나 주시어서 온전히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여 주여 우리 주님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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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주여 시시냐바 할랄리라와 꼈나와 신야바 빨라니올라 올리시시냐바 깜마말라니올라 올리시시.
주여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만이 영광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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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이선보시
주여 아버지 올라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와 꼈냐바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꼈다 나왔어.
이열도 아버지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아바바바바바바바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꼈나와 산나와 꼈나와 스스냐바바바바바바바바.
훌륭한 나와시 아버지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함께한다라 샨나와 꼈나와 산나와 꼈나와 산나와 꼈나와 산나와 꼈나와 스스냐바바바바마말라니올라 올리시시.
아버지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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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한다라 샨나와 샨나와 꼈나와 스냐바 빨라니올라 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라 세세세나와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바바바바바바바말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스스냐바 할랄리라와 스스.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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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이사
주여
이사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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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버지
할랄리라와 꼈나와 신야발라니올라 시시냐바 빨라니올라 깎았나와 신야바 시시니와 빨라니올라 시시니와 할랄리라와 껴나와 시시 아라 이라리라바 빨라니올라 끼띠니와 빨라니올라 시시니 하나님의 신니와 빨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나와 시니와 빨라사타타타나와 끼띠니와 바바바 말라니올라 시시니와 빨라다다다나와 바바바 마말라다다다다나와 시시니와 아다다다다다나와 띠띠시시티티니와 발라시시나와 끼띠니와 빨라니올라 시시니와 바바 마말라니올라 시시니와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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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옵소서.
션 섭 섭 나와이 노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니와레 시시니와 발라사사나와 알랄리라와 끼니와라 사타타나와 시타타나와 끼파파 말라타타나와 끼띠니와 빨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와 바바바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니올라 까타나와 사사나와 껴나와 사나와 끼니와 빨라니올라 시시니와 빨라니올라 할랄리라와 시시니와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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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노바시 노바게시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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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말라니올라 까까나와 따따나와 사사나와 껴따나와 시시니와 바바말라니올라 올레시시니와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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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옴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옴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신다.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영육이 강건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말씀 가운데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독수리 날개치듯 아버지 올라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다니하리라 도와주시고 기도의 역량을 도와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간구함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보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시기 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께서 눈동자와 지켜 받들어 주셔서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시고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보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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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는 셀라니올라시시 하나님의 신이여바 할랄리라와 끼니여바 빨라니올라 올레시시 하나님 아버지 하시고 인도하셔서 영육이 강건하며 하나님 은혜 안에 말씀 안에 반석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지켜 받들어 주셔서 믿음으로 반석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 나는 주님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주님의 역사 하나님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보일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할렐루야. 오 나와킨나티시 노래바시
날마다 걸음마다 인도하시고 동행하셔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암야가의 시간 누리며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나바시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함께한다는 셀란열라시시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여 셀란열라시시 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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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함께한다는 션나와 산나와 견나와 시신야바 빨란열라 할란이라와 견나와 시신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 역사 주시어서 주님으로 영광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나바시 사라 나바시 성령 성령 충만 충만 충만.
주여.